저는 사실 쉽지 않은 참 활동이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좀 뭐랄까 힘든 상황 속에서 이렇게 모여서 하는데 좀 고마움을 더 생각했어야 되는데 어떻게 지나보면 또 부족하게 좀 불평불만도 하고 이 속에서도 그러지 않았나 뒤돌아보면 그런 생각들이 많아요. 근데 이렇게 저희만 바라봐 주시는데 그런 생각한 게 부끄럽고 뭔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 그리고 또 빨리빨리 다시 보러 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언니지만 참 또 다시 한번 활동하면서 많은 걸 배웠고요. 이게 저한테 정말 말로는 뭐 바쁘다 힘들다 이랬어도 정말 값진 경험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참 여러분들을 만난 거 그리고 또 유니티 멤버들 또 우리 스태프분들 만난 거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저희가 편지를 다 썼잖아요. 근데 한 장씩밖에 못 쓰게 하셔가지고 진짜 할 말이 너무 많았는데 지금도 사실은 막 말하려고 하니까 잘 생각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더 유닛이라는 프로그램을 출연하기 전에 나 진짜 이거 안 되면 그냥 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하고 그 전에도 계속 무대를 할 때마다 그냥 의무적으로 하는 느낌? 나 뭐 가수니까 빨리 무대를 그래도 어떻게 해야지 이런 생각으로 한 적도 있었는데 더 유닛이라는 프로그램을 하고 제가 유니티 멤버가 되면서 진짜 재미를 더 많이 느낄 수 있게 된 것 같고 그리고 하나하나 놓치지 않으려고 열심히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사실은 다시 혼자 있게 되면 이렇게 밝은 제 모습을 못 보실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주변에 있는 다른 8명 멤버들한테 엄청 보이진 않지만 의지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덕분에 또 이렇게 긍정적으로 잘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진짜 아직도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눈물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아직 실감이 안 나요. 근데 이제 저희가 숙소에 짐을 빼고 그리고 다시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게 되면 그때 진짜 공허함을 많이 느낄 것 같고, 근데 그 자리를 우유분들이 잘 채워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나 이런 애들 알아. 약간 다 지나고 집에 가서 또 자기 전에 혼자 운다.
아유, 모르겠어요. <laughs> 울겠죠, 언젠가? 그리워서? 아, 근데 뭐 진짜로 끝이 있기에 시작이 있고 시작이 있기에 끝이 있으니까 저희는 네, 9명이 뭉친 걸 저는 언젠가는 볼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셔야 돼요. 네! 지금까지 앤씨아였습니다.
네, 제가 먼저 하고 우희 언니가 마무리로 할게요. 너무 팬사인, 마지막 팬사인회 때도 엄청 많이 울었었는데 그때는 이번 앨범이 마지막이 아니니까 에이, 너무 많이 울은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기도 했었는데 이제는 앞으로의 앨범이 없으니까 그냥 뭔가 생각도 엄청 많아지고 앤씨 언니 말처럼 실감이 엄청 안 났었는데 어제 새벽에 멤버들한테 편지 쓰면서 더유닛 했을 때 생각도 많이 나고 그냥 너무 고생하는 걸 잘 아니까 그냥 제가 진짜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편지를 쓰고 싶어서 편지를 시작했는데 뭔가 편지를 다 쓰면 진짜 끝날 것 같아서 편지를 진짜 새벽 3, 4시까지 썼거든요. 근데 그러면서도 우유 여러분들이 되게 생각이 많이 났는데 저희한테 고생했다고 항상 말을 해주시는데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되게 죄송했던 게 저희가 가는 스케줄에 똑같이 맨날 오시고 저희보다 더 일찍 일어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엄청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항상 저희한테 고생했다고 하시는 게 너무 죄송하고 그런데도 멀리서 와주시는 분들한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진짜 아직도 실감이 안 나지만 마지막이라는 끝이라는 단어를 너무 많이 써서 정말 뭔가 그냥 마음도 엄청 허할 것 같고 저는 제가 다이아로 활동했을 때 팬 여러분들 말고 이렇게 다른 멤버들의 팬 여러분들을 또 어떻게 볼 수 있을지 약간 그게 조금 많이 속상하더라고요. 왜냐면은 9명이서 다시 뭉치면 볼 수 있겠지만 그 전까진 개인 활동도 많이 할 텐데 제가 다이아 활동할 때 다른 분들 팬들을 본 적이 있어요. 근데 너무 반갑더라고요. 그래서 예빈이 보러 왔어 이렇게 말을 해주시는데 너무 든든하고 뭔가 뭐지? 되게 막 자랑스러운 거예요. 제 자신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도록 느끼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는 끝이 아닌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진짜 기회만 된다면 지엔 언니까지 해서 9명이서 꼭 무대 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할 테니까 저희 오늘까지만 울고 다들 울지 말고 앞으로 웃으면서 지냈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해서 만나면은 정말 반갑게 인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저는 항상 이렇게 일단 공식적으로 말씀을 드릴 순간들이 많이 없어서 하고 싶은 말은 정말 정말 많은데 항상 말할 때마다 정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우선 제가 16살 때부터 이 길에 들어와서 18에 데뷔를 하고 4년 동안 이제 가수의 길을 걸었는데 사실 4년을 가득 채워서 제가 활동을 한 게 아니거든요. 공백기도 되게 많았고 이제 공백기가 없을 때 다른 일로 더 열심히 했지만 사실 멤버들도 되게 힘이 많이 돼요. 이제 여태까지 해왔던 멤버들도 서로 되게 의지를 하기 때문에 힘이 많이 되는데 그래도 저희들끼리 있다 보면 너무 지치고 제가 이거를 왜 뭐를 위해서 여기에 있나 그런 생각을 하는데 아주 잠깐씩이라도 <laughs> 팬분들을 보면 제가 무대에 서야 하는 <laughs> 제가 정말 무대에 서야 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제가 정말 기다리시고 그리고 제가 무대에 선 모습을 좋아하는 분들을 위해서 아, 내가 무대 위에 서 있고 앞으로 더 서고 싶다, 더 멋진 모습으로 이 자리에 있고 싶다로 이렇게 버텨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아쉽게도 상황상 이제 21살로 가수 생활을 마무리할 것 같은데 물론 미래는 모르는 거지만요, 여러분. 지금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아쉬운 것 같고 제가 여기까지 오는데 함께 걸어와 주신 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여러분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힘을 내서 올 수 있었다고 100% 말할 수 있고요. 또 제가 많은 팀원들 만나면서 항상 그랬어요. 아, 이보다 더 좋은 팀원들이 있을 수 없다. 그러고 나서 또 다른 팀원들 만나면 아, 여기가 베스트다 했는데 정말 더 베스트를 만날 수 있더라고요. 유니티 멤버들 보면서 다른 멤버들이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진짜 너무너무 소중하고 이대로 끝나는 게 아쉽다 생각이 너무 많이 듭니다. 또 이제 여러분들이 저한테 항상 너는 사랑받는 아이다, 사랑을 충분히 받아야 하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랑을 항상 주시는 여러분들이 정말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사랑을 받으실 수도 있는 충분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좋은 마음으로 앞으로 저희 서로 바라보면서 걸어가길 바라고, 제가 이제 아예 무대에 서는 게 아니고 다른 무대에 서는 거니까 서로 힘내서 응원하면서 영원히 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유니티 수지였습니다.
네. 저는 사실 소나무를 하다가 더유닛이라는 프로그램에 나가서 좋은 1등이라는 자리를 얻고 그리고 또 유니티로 데뷔를 하게 되었는데, 사실 소나무라는 그룹을 하면서 뭔가 느껴보지 못했던 새로운 경험들을 유니티를 통해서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더 뭔가 추억이 많이 생각날 것 같은 그런 활동이었던 것 같아서, 그래서 더 항상 처음이었던 것들이 끝나버리면 항상 아쉽잖아요. 그런 만큼 그래서 좀 더 많이 아쉬운 것 같고, 물론 여러분들을 볼 수 있는 기회는 정말 많지만 이렇게 다 같은 멤버들과 또 이렇게 똑같은 우유분들, 우유라는 이름으로 볼 수 있는 날이 오늘로 이제 끝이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많이 아쉬운 것 같고, 생각이 안 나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laughs> 그래서 저는 편지 적었으니까 편지 올라온 거 읽어주시고 앞으로 또 자주 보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놀러오세요. 얼마든지 환영합니다. 사랑해요.
너머 때도 제가 울어서 말을 제대로 못했었는데 이제는 왜 뭐야 왜 구경해. <laughs> 이제는 <laughs> 이제는 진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눈물을 좀 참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laughs> 우선 죄송해요. 아무튼 할 수 있다. 자,
남 말이야, 말 좀 들어주실래요?
<laughs> 제가 더 유닛 나가는 것도 엄청 고민도 많이 했었고 무대 서는 것도 고민이 많이 됐었는데 사실 되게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팬분들 생각에 나왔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오랜만에 본 팬분들도 그렇고 지금 새로 알게 된 팬분들도 그렇고 저한테 딱 하시는 말씀 중에서 제일 듣기가 좀 미안한 게 너무 불안하다고 지금 또 이렇게 끝나면 언제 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냥 뭔가 자꾸 기다리게만 만드는 것 같고 그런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고 감사하더라고요. 뭔가 유니티 활동을 하면서 저한테도 되게 늦은 나이지만 27살에 하고 싶은 것도 되게 많아지고 꿈도 많아지고 뭔가 저에게 되게 많은 걸 준 계기인 것 같아요, 유니티라는 그룹이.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제가 더 열심히 해서 빨리 돌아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줬으면 좋겠고요. 정말 너무너무 저한테는 제 연예계 생활에서 되게 정말 가장 짧았지만 가장 많은 추억이 담긴 시간이었던 것 같고 그런 추억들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저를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우리 솔직히 오늘 마지막 아니잖아요, 그쵸? 우리 앞으로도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고마워요.
진짜 팬분들이 공감 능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얘기하면서 봤는데 울다가 웃다가 사진 찍다가 <laughs> 되게 바쁘네요. <laughs> 저 또한 이게 저희가 더 유닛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이제 알게 되고 이렇게 결성이 된 팀이잖아요. 근데 그 프로를 나갈까 말까 자체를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사실 고민을 한 이유는 이제 저는 이제 새로운 멤버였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있었지만 이제 멤버들은 얼마 남지 않은 계약 기간이었고 <clears throat>
그랬기 때문에 열심히 앨범을 <clears throat> 내고 정말 쉬지 않고 앨범을 많이 냈거든요. 사실 달샤벳이. 그러다가 이제.